자, 이십 번입니다. 연립부등식 문제네. 맞지? 어, 위에 식이 있고 밑에 식이 있고 모두 만족시키는 x값의 범위가 x는 p보다 작다래. 어? 두 이 차 연립부등식을 풀었는데 x가 p보다 작다 꼴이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일까? 예, 그거, 그거를 이제 이해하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였던 거야. 그러니까 얘, 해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 얘를 이해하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일단 한번 해보자. 음. 기역 조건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b도 마이너스 일이냐고 물었어. 그럼 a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위에 식은 마이너스 x의 제곱 어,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의 x 어, 더하기 b는 영보다 작다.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의 x 마이너스 b는 영보다 크다. 자, x, x, 어, b 일, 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지? 즉 뭐냐면 x 빼기 b, x 플러스 일 요렇게잖아. 자, 이 차식과 영 중에 이 차식 쪽이 크면 어, 벌어진 값이라고 합니다. 벌어진 값. 벌어진 값이 무슨 말이야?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여기가 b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이렇게 생겼다는 거고. 맞지? 이게 반대도 가능하지? 반대도 가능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b가 되고, 자, 이런 식도 그려진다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둘 중에 한 개라는 뜻이네. 자, 밑에도 한번 보자. 근데 여기서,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 들어갈게. 자, 밑에 식이 이 차잖아. 이 차 부등식인데 이 차 부등식이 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벌어져 있거나, 맞지? 이렇게 오므러져 있는 걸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 둘 다 위험해. 둘 다 이거 안 맞아. 왜? 봐라. 나 이렇게 들고 와볼게. 이렇게 들고 오잖아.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해가 이 사이가 돼버리지. 요 사이에 해가 들어간다고 이렇게. 그러면 뭐야? x는 p보다 작다가 돼야 된다. 안 되잖아. 안 된다고. 그럼 얘가 좀 더 움직여 볼까? 이렇게. 아이고, 잠시만. 통째로 이게, 이게 이렇게 움직인다 생각해봐. 움직여도 어디에 데리고 가도 이렇게 막혀 있으면, 즉 사이값으로 막혀 있으면 얘가 요런 식의 해는 못 나옵니다. p보다 작다는 안 돼. 무조건 요 끝이 막혀 있잖아요, 뒤에가. 그렇지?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식은 아니라는 거야. 뭐는 얘는 아니라는 거야. 두 번째 얘도 좀 그렇습니다. 얘도 보면은 이렇게 있잖아. 봐라. 얘도 이런 식으로 왔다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되냐면 봐라. 끝까지 가야 되겠지. 이렇게 했으니까. 그럼 얘는 해가 이렇게 되잖아. 공통해가 맞지? 공통해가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거야.
응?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어디에다 갖다 놔도 공통해가 P보다 작다 꼴은 안 되는 거야. 좀 길게 그려볼까? 이렇게. 해가 얘를 들고 한번 가볼게. 어디에 갖다 대도 안 돼. 공통 봐봐. 공통이. 왜냐면 이거 오른쪽 날개 쭉쭉 살아있어. 안 되거든. 그럼 무슨 말이야? 얘는 사이값도 아니고 벌어진, 벌어진 값도 아니라는 거야. 아, 어떻게 생각해야 된다? 얘가 나오려면 공통이 두 번째 식은 두 번째 식은 아이고 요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 즉 일 차식이잖아. 일 차식. 일 차 부등식. 그러면 가능하잖아. 요런 식으로 가면 공통, 공통근이 이렇게 요렇게 나오겠지. 예를 들어서. 맞아? 또는 뭐 얘가 안쪽으로 들어가도 또 되잖아. 요렇게. 그럼 근이 여기가 되겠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사실은 음, 이 두 식 중 적어도 하나는 일 차식이라는 거야. 일 차식이라는 겁니다. 즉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위의 식이 일 번 식이 이 차식이었으니까 이 번 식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일 차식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어, B가 일이겠네. 자, A 마이너스 일, B 일을 넣으면 음, A 마이너스 일, B 일을 넣으면 X 더하기 A 이렇게 된다. 맞지? 맞아? 그럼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다가 되거든. 맞지? 그럼 B에 뭘 넣고 B에 일 들어가고 그럼 또 이렇게 보면 또 위의 식은 또 틀렸네. 왜? B에 일이니까. 그럼 위의 식은 지워버릴게. 그냥 이렇게. 밑에 식으로 한번 풀어보자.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X가 마이너스 A보다는 작단데, 근데 마이너스 A가 얼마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일이네. 그럼 X는 일보다 작대. 그럼 여기다가 X는 일보다 이렇게 작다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면 B가 일이고 이제 다 정리한 거야. 그럼 이렇게 되면 공통해는 어디야? 여기잖아. 공통해는 일 번식과 이 번식의 공통해는 X, X가 마일보다 작다잖아. 그러니까 P 자, P가 얼마냐? P가 마일 되는 거야. P 마일 맞네. 이 기역이 맞는 거지. 기역이 맞는 겁니다. 자, 니은 한번 볼게. 이거 지워버리고. 잠시만. 니은을 한번 보자.
자, 니은 p는 영보다 크냐라고 물었어. 자, 요거 좀 어려웠어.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둘 중에 하나는 일 차식이 돼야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요거 일 번식이고 요거 이 번식인데, 만약 일 번식이 일 차라면, 즉 a는 영이겠지. a가 영이라면 남은 게 bx 더하기 b 더하기 일은 영보다 작다. 자, 첫 번째지. 그럼 얘는 bx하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그러면 자, 얘는 좀 나뉘잖아. B가 양수면, 맞지? B가 양수가 되면 x 이렇게 해서 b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 되고, b가 음수가 되면 x는 어, 부등호 방향 바뀌겠지. 요렇게 요렇게 될 거야. 맞지? 자, 얘가 일 차식이잖아. 근데 참고로 있잖아. 어차피 봐봐라. 얘가 x가 p보다 작다니까 요런 거는 존재하면 안 되는 거야. 맞지? 요런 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일 차식인데 일 차식인데 뭐보다 크다가 있으면 안 돼. 그럼 여기 어떤 게 들어와도 안 되거든. 즉 일 차식은 무조건 뭐보다 작다 꼴이 돼야 돼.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럼 일단 b는 양수다. 여기서는. 일단 여기서는 b가 양수인 거야. 뭐 a가 영이라면 b가 양수인 거야. 일단은. 두 번째야. 요거는 이제 뭐 밑에 식을 더해도 되는데 할 필요가 없어. 왜? 나는 뭐만 알면 돼. B가 양수냐고 묻는 거야. 그러니까 a가 영이면 무조건 b가 양수여야 돼. 자, 만약에 a가 영이 아니고 밑에가 영이라면, 즉 a 더하기 b가 영인 거야. A 더하기 b가 영인 거야. 어, 그럼 밑에 식 한번 보라고. 밑에 식은 영 엑스 없어지고 x 더하기 a는 영보다 작다가 나오지. 맞아. x 더하기 b는 영보다 작다 나오고, 위에는 어, 얘를 좀 이쁘게 만들까. b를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한번 넣어볼게. 그 이 차식 한번 볼까? 요렇게. 이렇게 본다고. 음, 보자. 그러면 어, 에이엑스의 제곱 b에다가 영을 넣으면 b가 마이너스 a니까 없어지고 일은 영보다 작다가 나와. 맞지? 그러니까 얘랑 얘를 연립을 해야 되는 거지. 자, 요건 x가 마이너스 a보다 뭐하다? 작다잖아. 근데 필요 없어. 왜, 왜 필요 없냐면 잘 생각해봐. 밑에 거 안 봐도 돼. 얘잖아, 얘. 그죠? 얘인데, 아니다, 얘 필요하겠구나. 내가 오해했다, 맞지? 밑에 요 식을 오해했네. 요거 풀어야 되겠다.
음, 요거는 풀어야 되겠네. 자, 그러면 얘는 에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일인데, 맞지? 음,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a가 만약에 요거는 이제 a가 음수, a가 양수, a가 음수, a가 영이 있는데 a가 영은 말이 안 돼. 왜? a가 영이면 영은 말보다 작다니까 어, 말이 안 되지. 자, a가 양수면, a가 양수면 x의 제곱 요렇게 되잖아. 맞아? 근데 이제 x의 제곱이 a, a분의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 말은 이게 이제 요런 식으로 나와버린단 말이야. 루트 마이너스 a분의 일 요런 식으로 마이너스 요렇게. 왜? 이 차식이 숫자보다 작으니까 사이값이 돼. 근데 사이값이 되면 안 되지. 왜? 이게 사이값이 나와버리면 어떻게 끄더라도 뭐가 생겨? 왼쪽 벽이 생겨버려. 그래서 사이값은 안 돼. 그래서 얘도 안 되는 거야. 뭐가? 얘도 안 되는 거야. 그럼 a가 음수인 거야. 여기서 a가 음수밖에 안 된다고. 왜? 영이면 말이 안 되는 거고 양수를 넣으면 사이값이 나오는데 사이값하고는 어떻게 얘가 조합을 하더, 얘가 조합을 하더라도 오른쪽 벽이 생겨버린다니까. 그러면 x가 p보다 작다라는 모양새를 못 만드는 거야. 이해 안 됐어. 그럼 a가 음수잖아. 근데 아까 이 조건이 뭐였냐면 b가 마이너스 a였지. 그럼 이 b가 양수네. 자, 일 번 조건에서 b가 양수였고 이 번 조건도 b가 양수니까 니은이 맞는 거야. 니은이 맞는 거야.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얘가 안 된다고 했잖아. 얘가 안 되지. 얘가 안 돼. 그럼 a가 만약에 아까 a 음수였지. a가 음수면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에이엑스의 제곱 a가 음수니까 나누면 부동 방향 바뀌지. 이렇게 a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맞나? 그럼 얘는 뭐냐면 x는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양수야. 자, 이거의 마이너스보다는 작고 또는 x는 얘보다는 크대. 얘보다 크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A 음수다. 그럼 A 음수면 얘 양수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그럼 얘 한번 보자. 얘. 얘를 한번 보자. 근데 얘랑 그치 봐라. 얘랑 어, 위에 어디 갔노? 어, 여, 얘구나. 얘. 얘. 얘랑 얘 두 개가 뭐가 돼야 돼? 이게 이거의 연립이 x equal p보다 작다 모양이 돼야 돼. 그러니까 정확하면 이렇게지. 이렇게랑 얘잖아. 이거 그려보면은 요거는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a가 여기 어딘가 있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얘를 가지고 얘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이렇게 생겨야 돼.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a분의 일이고 하나가 이렇게 생겨야 돼. 여기가 루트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돼야지. 그래야지 여기 이렇게 생기잖아. 공통 부분 맞지? 그래서 사실은 얘보다는 얘가 커야 되는데 같아도 돼. 맞지? 같아도 돼. 같아도 돼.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오잖아? 같아도 어차피 뭐야? 여기는 공통이 안 생기잖아. 비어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푸는 거야. 이 상태에서. 양변을 제곱하면은 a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렇게지. 왜? 마이너스 a분의 일 자체가 양수니까. 그리고 양변을 뭐 곱하면 음, 어, a를 곱하면 a를 곱해버리면 a의 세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일인데 부등호 방향 바뀌지 이렇게. 왜? A가 음수였잖아 아까 전에. 우리 여기 a 음수였잖아. 양변 a 곱하면 이렇게 바뀐다고. 그럼 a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야. 여기는 작거나 같다니까 틀렸네. 답은 뭐가 돼? 기역, 니은 이 번이 되는 거야.